영업용 번호판 구매하러 오신 분들이 유독 많이 궁금해하는 그 질문. 고객님 10분 중 9분이 물어보시는 바로 이거.
협회 가입은 필수로 해야 되는.
가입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 아니 뭐 일할 때 뭐 가입을 해야 되는.
가입을 하느냐 마느냐 어떤 차이가 있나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용달협회 가입 꼭 해야 할까요?
뭐 의무적은 아니에요. 선택사항인데 뭐 경조사 때 뭐 지원해주고 뭐 정회원해도 혜택이 없거든. 협회가 강원도.
육성재도 몰랐던 용달협회 가입 혜택 총정리.
경기도 개인용달 화물 자동차 운송 사업협회, 줄여서 용달협회는 중고 화물차를 구매해서 영업을 시작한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협회에 가입하고 3년 이상 근속하면서 협회비를 성실히 납부했다면 다양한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혜택을 소개해드릴게요.
결혼하면 축의금 20만 원, 본인의 초혼 기준이며 결혼 후 1년 이내에 신청 가능합니다. 교통사고로 입원했을 경우 위로금 20만 원, 입원 기간이 3주 이상이면 지급됩니다. 교통사고로 수감됐을 경우 위로금 20만 원, 근속연수 3년 이상인 회원에 한해 지급되며 교통사고로 인한 수감이어야 하고 수감일로부터 1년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불행하게도 운전자 본인이 사망했을 경우 유족에게 30만 원의 유족위로금이 지급됩니다. 회갑, 고의 기념금도 준비돼 있습니다. 60세 이상, 70세 이상 되신 회원은 해당 연도에 선발되어 15만 원씩 지급됩니다. 장기 근속 장려금도 있어요. 근속 10년 이상이면 15만 원, 무려 30년 이상 근속하셨다면 20만 원까지. 그리고 자녀가 있다면 고등학생 자녀에겐 30만 원, 대학교 자녀는 무려 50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단, 이 모든 혜택은 협회비를 완납한 상태여야 하고 신청 내용이 사실과 다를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장학금이나 기념금은 협회 주최 행사에서 선발되니 협회 공지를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중고 화물차 구입 예정이시거나 영업용 번호판 등록을 고민 중이시라면 단순히 차량만 보는 게 아닙니다. 복지까지 함께 챙겨야 진짜 시작입니다. 디젤트럭은 차량 구입부터 협회 가입까지 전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운전은 혼자 해도 복지는 함께 누리세요. 디젤트럭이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